문석진 목사가 만난 사람. 오늘 이 시간에는 한미헤리티지교육재단 이사장 최경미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늘 활동하시는 분이신데 이번에 뉴욕 정규 학교의 한국어 전문 교사를 양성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것인지 간단하게 우선 설명을 좀 해주시고 시작하시죠.
네, 저희, 아, 우리 이번에 뉴욕주에 또 뉴욕시에 아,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교원 양성 과정이라는 프로그램이 이제는 벌써 제삼 기를 맞이했습니다.
네.
그간에 저희들이 일 기, 이 기 학생들은 다 백 퍼센트 각 공립학교, 사립학교에 이미 나가서 교사로 잘 활동하고 있고요.
네.
이제 이번 제삼 기는 특별히 팔월 십일일 날 국립국어원에서 예, 그 어떤 한국어에 대한 전문성을 대표로 하는 그런 국가기관인데요.
네. 네. 네.
저희, 아, 한미헤리티지 교육재단에서 하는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교원 양성 과정이 전 세계에서 해외 기관으로서 처음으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게 굉장히 또한 의미도 있고요. 이제 한국이라는 우리나라가, 아, 많은 다문화권의 그 학생들을 교육해야 되는 시점에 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 교육 과정이 이 뉴욕에서 특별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만 이 과정을 받은 사람은 한국에 가도 또 좋은 혜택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바로 이 국립국어원에서 승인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백이십 학점을 수료한 것을 갖고, 어, 한국에서도 시험을 보면 삼 급 정교사가 될 수 있고요.
네. 네. 네.
또 다문화 학교의 선생님으로 갈 수가 있는 그런 특혜가 있고요.
네. 그런데 그러니까 한국의 국립국어원, 네, 국어 산수 뭐 이렇게 할 때 국어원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이런 게 없었는지 아니면 관심이 없었든지.
<laughs> 네, 오래, 오래 전에 떠나셔서 그런데 그래도 제법 이 국립국어원이 오래된 교육기관입니다.
네. 네, 한국의 국립국어원에서 뉴욕에 있는 한미 헤리티지 교육재단의 한국어 교육과정을 심사해서 승인했다, 이런 것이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여기 과정을 이수하면 한국에 가서도 교육할 수 있는 교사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시험을 거쳐서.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것이 굉장히 또 중요한 의미가 되는 것은 우리 뉴욕주에는 아직 한국어, 어, 뉴욕주 교사 자격증이 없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뉴욕주에는 아, 뉴욕주 한국어 교사 자격증이 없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어, 어, 배출되는 선생님들은 저희 기관에서 함께 펀드로 함께 운영되며 또 그들이 학교에 가서 가르치는 그 모든 과정이 학교를 넓히는 학교 수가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뉴욕주에서 어, 뉴욕주 한국어 교사 자격증을 리뷰하고 또 우리가 정말 정식으로 우리도 일본어나 중국어나 다른 외국어처럼 어, 뉴욕주의 한국어 교사 자격증을 어, 발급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특별히 저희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제목이 제삼 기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교원 양성 과정인데요.
네.
외국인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도 외국인입니까?
아니죠. 이제 여기서 non-Korean을 얘기하는 거죠.
아닙니까? 네, 그렇군요.
예. 예, non-Korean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은 한국인 이 세나 아, 그런 우리 한국 사람과 관련된 것보다는요, 그냥 non-Korean, 우리 한국 사람이 아닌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희들은 영어로 한국어를 가르친다고 봐야 되겠죠.
아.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대상이 한국어라고 해서 한국어로만 가르칠 수 없는 거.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저희 양성 과정의 특징은 어, 지금 현재 이번 제삼 기에는 열두 초, 중, 고등학교, 그 공립학교, 또 사립학교, 차터스쿨 이렇게 정규 학교에 저희들이 파견 교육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교생실습 참관 학습을 외국 학교에서 하면서 또한 특별히 서울대학교 국어교육과에서 어, 교수님으로 계시던 로버트 파우저 교수님이 오셔서 이제는 저희 한국 사람들에게 한국어 교육하는 법을 가르칠 뿐더러 이제 클래스룸 안에서 어떻게 아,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잘 알아들을 수 있는 영어를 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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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가르치는 방법도 제시를 해줍니다. 영어로 가르치는 방법.
네. 네. 지금 보도 자료를 보니까 이천십사 년 시월 삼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두 달 동안 집중 강의를 하는 건데요.
네.
어디서 하게 되죠?
네, 저희, 어, 맨하탄 사무실 삼십사가 펜 스테이션에 보면 거기에 시티뱅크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시티뱅크 팔 층에 있고요.
네.
또 여기 플러싱 사무실에서는 백육십삼과 아, 디파 플라자 건물 이 층 이렇게 두 군데에서 어, 한국어 수업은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실기라고 그러죠. 우리가 영어로 한국어를 가르치는 그 모든 수업은 실질적으로 정규 학교에서 이 개월 동안 매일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희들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두 달 동안 강의에는 여러분의 강사들이 있습니까?
네네. 각 과목별.
강사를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네, 저희 그 강사로는요.
네.
저희 한미 헤리티지 교육재단의 고문이신 박영순 교수님께서 어, 이분은 한국어 세계화재단의 이사장이기도 하셨지만 아, 이 한국어 학계에는 굉장히 아, 알려진 귀한 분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박영순 교수님께서 각 과목을 맡고 계시고요.
네.
또한 우리 그 정선아 교수님이라고 우리 중앙대학교하고 이것이 협약이 됐습니다.
네.
저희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국립국어원에서 요구하는 교과목을 커리큘럼은 중앙대학교에서 하는 커리큘럼으로 함께 하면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중앙대학교의 교수님이신 정선아 교수님께서 오시고요.
네.
또 연세대학교의 강현아 교수님, 또 고려대학교의 김유범 교수님, 그리고 우리 서울대학교 국어교육과의 로버트 하우저 교수님, 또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많이 알려진 대장금에 나오는 왕비 아, 박정숙 교수님께서 어, 경희대 그 국제교육대학원에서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한국 문화, 한국 정치에 관한 과목은 박정숙 교수님께서 맡아주고 계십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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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강의는 그러니까 우리 뉴욕 뉴저지 일원에 살고 있는 일 점 오 세나 이 세들이 들어야 되는 건가요?
저희의 이제 기본 목표는요, 외국인들이 한국어를 배워서 그들이 한국어 교사가 되게 하기까지의 그런 큰 프로젝트입니다.
네. 네. 네.
물론 우리 한인 일 세, 이 세, 어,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것은 제가 맨 처음에 생각했을 때 제 전공이 한국어가 아니라 독일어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제가 독일어 어, 교사로 제가 오래도록 또 선생으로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외국인들도 한국어를 배워서 한국어 교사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도전이 있고요.
네. 네.
또 이번에 이제 저희 수강생 중에도 어, 한국에 가서 한국어를 배운 분들, 그런 분들이 한국어 교사가 되고 싶어 해서 이 과목을, 이 과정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어, 한국에 가서 교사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있고요. 또 여기서도 공립학교에 한국어 교사로 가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시군요. 네, 관심 있으신 분은 어디로 연락을 해야 되는지요?
전화번호 칠일팔 구삼구 삼구공팔,
네. 네, 칠일팔 구삼구 삼구공팔.
예, 또 구일칠 구사공 칠사칠칠입니다.
네. 네, 구일칠 구사공 칠사칠칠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교원 양성 과정과 관련해서 마무리 간단하게 지어주시고, 네. 그다음에 뉴욕 세종학당 가을학기가 개강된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여쭤볼게요.
네, 뉴욕에 있는 많은 분들이 이제 한국어가 세계화가 되기 위해서는 비록 저희가 전공자가 아니지만 저희 교육과정을 통해서 전, 한국어 전문 교육이 되고요.
네. 음. 네.
또 영어에 자신이 없으시는 분들 저희가 클래스룸 안에서 하는 그러한 영어를 다 가르칩니다.
네.
그래서 가르치는데 무리 없는 영어의 표현법 그런 것들을 그동안에는 아, 뉴욕주에 있는 우리 그 학교 교장 선생님들께서 가르쳐 주셨고요.
네.
또 이번에는 서울대학교 국어교육과의 교수님으로 계셨던 로버트 파우저 교수님께서 어, 영어 강의가 아주 훌륭한 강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특별히 한글학교 선생님들이나 또 이런 한글 교육에 관련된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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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버트 파우저 교수님은 한국말로 교육하십니까?
네, 그렇죠.
아니면 음.
한국말 저보다 잘합니다.
아.
<laughs> 예, 근데 저는 이십오 년 돼서요.
네. 재밌네요. 네.
예, 최근에 신조 한국어 모릅니다. <laughs> 잘 웃지도 못하고 유머도 좀 떨어지고 그런데 우리 로버트, 아, 로버트 파우저 교수님은 따끈따끈한 현재, 예, 지금 팔월 삼십일까지 서울대학교에 교수님으로 계셔서 그 젊은이들의 신조어까지도 잘 알고 너무나 잘하시는, 한국어도 잘하시고 영어도 잘하시는 아, 그런 분이고, 이번에 저희 뉴욕주에 있는, 아, 우리 뉴욕주 한국어 교사 자격증, 아, 발급받는 일에도 아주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자 이 뉴욕에 오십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러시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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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까지, 어, 제삼 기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교원 양성 과정에 관해서, 예, 우리 최경미 한미 헤리티지 교육재단 이사장님으로부터 설명을 들었습니다. 뉴욕 세종학당에 관해서 조금 더 인터뷰를 좀 진행할게요.
네.
어, 뉴욕 세종학당이 어떤 곳인지, 무엇 하는 곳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고, 네, 그리고 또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네, 저희 뉴욕 세종학당은 어, 어린아이서부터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한국어 전문기관이고요.
네. 네.
또 이제는 한국어뿐이 아니라 한국 문화도 함께하는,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어와 아주 밀접한, 아, 친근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장기적인 한국어 교육기관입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또 이번에는 특별히, 어, 한국, 어, 법무부에서 해외 노동자나 이민자들이 저희 뉴욕 세종학당에서 백이십 학점을 들으면 한국의, 어, 그 비자 인터뷰에, 아, 그 패스하는 조건으로, 어, 그렇게 법이 통과가 돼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그래서 앞으로는 피에스 백육십오, 피에스 백육십오 그 학교에서 저희들이 아침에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저희가 한국어 또 태권도 한국 고전 문화, 아, 무용에 이르기까지 아주 알찬 프로그램으로 짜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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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린이반과 성인반이 있는 것 같은데.
네네. 저희들이 이제 대상들이 외국 어린아이들이다 보니까요.
네.
그 부모님들도 한국어를 어, 잘 못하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 토요일 날에는 아, 아이들과 함께 어른들도 아이들이 수업 시작한 다음에 열 시부터 그리고 아이들이 끝나기 전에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 한 시간 사십오 분 동안 그 외국 부모님들이 한국어 수업을 하는 그런 수업이 있고요.
네. 음. 네.
또 주중에는 저희들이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어, 개인 지도 혹은 그룹 지도로 저희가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그 모든 뭐 어떤 직업도 저희들이 맞춰드릴 수 있고요.
네. 음. 네.
또 그 필요에 의한 그 목적에 의한 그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성인반이 예, 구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네. 맨하탄 강의실과 퀸즈 강의실에서 하는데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네, 시간은요.
네.
저희들은 어, 그룹은 오후 시간에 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반까지 있고요.
네.
그리고 어, 개인적이거나 아니면 소그룹으로 이렇게 그 자기의 직업별로 혹은 자기들의 어떤 목적이 있는 분들이 삼, 삼, 오로 모여서 오시면 저희들은 어느 때든지 선생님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네.
그 스케줄을 맞춰서 어, 강의를 하고 있고요.
네.
특별히 이제 저희 뉴욕 세종학당이 하는 일은 이번부터는 올해 이천십사 년에는 기관 파견이 있습니다.
네.
예, 기관 파견.
기관 파견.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어, 외국 회사에서 한국 관련된, 어, 무역이나 비즈니스를 하거나 어쨌든 한국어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고 판단하는 기업체에서 연락이 오면 저희 뉴욕 세종학당 교사들이 파견이 되고 있고요.
네. 음. 네. 네. 네.
또 현재 여기 슈빌리지나 또 뉴욕 김치, 금강산이죠.
네.
그리고 이제 각종, 어, 은행이나 또 병원 이런 데에서도 저희 한국어가 이제는 아, 필요하다라는 요청에 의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가을 학기 어린이반과 성인반 이것 그 강의를 들으면 무료인가요?
네, 저희는 어린이반은 아, 저희, 어, 무료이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아, 예, 그 특히 어린이반에서는 어, 그 비에스 백육십오를 저희가 무료로, 어, 렌트를 했기 때문에 무료인데, 이제 그들의 자료나 학습, 뭐 또 교사들 뭐 이런 편의를 위해서 저희들이 도네이션은 받고 있습니다.
성인반. 네. 네. 도네이션, 후원.
도네이션 후원, 예, 지원금처럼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성인반도 마찬가지로요. 어, 기관 파견에서는 저희들이 교사들을 그냥 무료로 파견하고 있습니다.
네.
대신에 저희들이 또 갈라쇼나 또 특별히 저희 재단에 후원을 하기를 원하거나 아니면 저희들이 <laughs> 그렇죠.
네. 네. 후원은 환영한다 이런 뜻이네요. 네.
후원을 환영하는, 네.
간단하게 말해서.
그리고 또 저희 또 행사 때, 어, 또 광고 스폰이나 이제 그런 걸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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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의는 다 무료로 진행하시고.
네.
아까 조금 전에 교원 양성 과정은 이것도 무료인가요?
아니죠. 교원 양성 과정은 일 인당, 어, 삼천 불입니다.
네. 일 인당 삼천 불, 두 달 동안 하는 강의인데 삼천 불.
삼천 불. 예, 예. 예, 두 달 강의고요. 아침, 어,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어, 여덟 시까지 거의 하루.
네. 열, 열두 시간. 네.
네, 그러나 이제 가운데 점심시간도 있고 조금 비지만 하루 종일 한다고 보아야 하죠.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그 뉴욕 세종학당 가을 학기와 관련해서 마무리 져주시죠.
저희 뉴욕 세종학당은 이제는 단순한 한국어가 아니라 한국 문화와 함께하는, 아, 한국어를, 어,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교육기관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우리, 아, 이 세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외국인들에게도 저희들이 문화적 접근이 쉽게 하기 위해서 어떤 음식 문화나 또 한지공예, 또 태권도, 또 한국 무용, 이제 요새는 케이팝 댄스 이르기까지 저희들이 어떤 문화적 culture를 많이 개발하고 있고요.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또 저희 이 세들 특히 한국어가 어눌해서 자신이 없고, 어, 그런 학생들 저희들이 아, 정말 한국어 전문 교육을 잘 가르쳐서 그들에게 단기간에 정확한 발음과 더불어 자신감 있는 한국어 사용을 통해서 그들이 앞으로 나가서, 어, 그들의 잡에도 직업에도 연결했을 때 한국어가 당당하게 그들에게 second language가 아니라 모국어처럼 할 수 있게 가르치고자 저희들이, 어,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그러면 세종학당, 뉴욕 세종학당 가을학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문의는 어디로 해야 되겠죠? 네.
마찬가지로요. 구일칠 구사공 칠사칠칠,
네. 구일칠 구사공 칠사칠칠. 그 다음에
예, 칠일팔 구삼구 삼구공팔, 예, 구삼구 삼구공팔, 예, 예,
네. 네. 칠일팔 구삼구 삼구공팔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언제나 이 한국어 어, 교육에 관해서 정력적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laughs> 우리 한미 헤리티지 교육재단 이사장 최경미 목사님 어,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앞으로 우리 뉴욕 기독교 방송 씨비에스엔을 통해서 많은 한국어 교육과 관련해서 좋은 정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